귀마 대 원앙마입니다. 마 올라가고요. 마 올라가고 찾길 확보합니다. 포가 넘고요. 상이 올라가고 붙여줍니다. 포가 병을 한번 올려주고 차가 나옵니다. 포가 올리고 마달라 그래서 차로 한번 지켜주고요. 병을 옆으로 하고 상이 올라갑니다. 잡아주고 살을 올리고 차달라 그래서 피해주고요. 마가서 마로 상을 잡고 차로 잡겠다. 마가 잡을 때 차로 지킵니다. 마랑 포를 달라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그냥 이렇게 지키면 제가 할 게 없습니다. 여기 올리면은 마가 잡히기 때문에. 근데 차로 지켜서 마가 올라가서 양쪽 달라고 그러고 상으로 조를 잡아주고 차로 상을 잡습니다. 점수는 똑같습니다. 오 점 없어지고 오 점 없어지고 포가 넘었고요. 차장을 불러주고 올립니다. 차가 여기 왔고요. 잡습니다. 차가 왜 이거 안 잡는지 모르겠습니다. 포가 넘고요. 마가 들어오고 왕을 아래로 빼줍니다. 다시 가고 차가 이거 왜 안 잡는지 모르겠습니다. 마가 없을 때는 상으로 지켜주는데 지금은 잡아도 되는데 마가 올라와서 차 올라갑니다. 마달라고 해주고 지금은 이제 못 잡습니다. 상이 지켜주니까. 차가 오고 또 올라갑니다. 또 올라가고 차가 이쪽 옵니다. 병이 말을 잡으면 장군의 외통이라 차가 내려옵니다. 마가 포를 달라 그래서 피해주고 말을 달라고 해주고 상을 일단 병으로 지켜줍니다. 포가 있어서 잡힙니다. 병을 옆으로 한 건 포가 돌아갈 때 상으로 말을 잡겠다 이겁니다. 마가 또 상을 잡고요. 포를 달라고 하고 돌아갑니다. 말을 달라고 하고 상이 돌아갔을 때 포가 넘습니다. 병은 차로 지켜줍니다. 그래서 실수가 나옵니다. 이게 대를 요청한 것 같은데 이 뒤에 차가 잡힙니다. 싸움을 붙이고요. 포로 상을 잡습니다. 왜냐하면은 병으로 말을 달라고 할 때 갈 곳이 한 곳이라 마가 이쪽으로 오면 차한테 잡히고요. 이쪽으로 오나 이쪽으로 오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때 대차를 요구하면 대차를 피하면 마가 잡히니까 장기가 끝이 납니다. 그래서 대차를 요구할 때 마가 또 빠지면서 차가 잡힙니다. 이 마가 이상하게 오늘 피하면서 두 번 다 차가 잡힙니다. 여기 있던 마가 피하면서 여기 차 잡히고, 여기 있던 마가 피하면서 여기 차 잡히고, 그래서 마무리가 됩니다.